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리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음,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이제 그런 개인적인 견해를 밝힙니다. 바울은 이 견해를 이제 밝히면서 이것은 나의 개인적인 견해다. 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고린도전서 칠 장 우리가 앞에 본문에서 수차례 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결혼하지 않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이런 개인적인 견해를 이야기했을까요? 그 이유는 이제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극심한 고난이 닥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이제 이 고린도 지역에 극심한 그 기근 때문입니다. 기근, 그것도 그냥 일, 이 년이 아니라 장기간 계속되는 그런 기근 때문에 고난을 겪을 것이고, 또 어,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이제 로마 제국, 로마 황제의 아주 그 핍박이, 강한 핍박이 이제 닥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요한계시록의 배경이 되는 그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이제 이, 이 고린도 어, 전서의 배경보다 약 한 이삼십 년 뒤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로마 제국이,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는 로마 제국이 그 최고의 그 로마 황제의 숭배를 강, 강요하면서 아주 극심한 핍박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이제 고난이 닥칠 것이기 때문에 차라리 독신으로 지내는 게 더 낫겠다, 이제 그런 말을 했습니다. 또 어, 독신으로 어, 지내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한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이 당시에 이제 바울뿐만이 아니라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인데 무엇인가 하면, 아, 예수님이 곧 재림하실 거야 라는 그런 어, 종, 이제 임박한 종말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초대교회가 받는 그 고난이 너무 극하기 때문에 자신들은 그 고난을 겪으면서 이 고난이야말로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있을 그 고난이구나, 그렇게 인식을 했던 거예요. 자신들이 겪고 있는 이 고난이야말로 예수님의 재림 전에 있을 징조다, 그런 이제 판단을 하고, 어, 예수님 곧 오신다. 그러니 뭐 결혼하지 않고 혼자 지내는 것도 좋겠다. 아, 이것이 이제 바울의 견해였습니다. 물론 이런 임박한 종말론이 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아주 극심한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죠. 바울의 이런 견해, 그러니까 결혼 어, 하는 것보다 하지 않는 것이 더 좋다라는 이런 견해는, 그러니까 이 일 세기에 고린도 교회에 이제 국한된 그런 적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 이제 고린도 교회, 일 세기의 고린도 교회에 국한된 에, 그런 적용이 아니라 좀 더 광범위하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나옵니다. 어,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혼자 지내는 것이 좋다라고 그렇게 개인적인 견해를 밝힌 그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온전히 주님께만 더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 지내는 것도 좋겠다. 이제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 이유는 바울이 독신으로 지내면서 어, 선교를 했던 것과도 깊은 관련이 있겠죠. 그죠? 바울이 만약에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렸다면 어떻게 그 가정을 그렇게 내버려 두고 자녀들, 아내 내버려 두고 그 온 데를 돌아다니면서 말이죠. 그죠? 그렇게 어, 이 선교하고 전도하고 그렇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이 독신으로 지내보니까 이 선교 여행하기에 이게 독신이 좋은 거예요. 온전히 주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자기의 상황을 이제 어, 가지고 온 것입니다. 대입해 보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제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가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결혼한 남편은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고, 또 결혼한 아내는 어떻게 하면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고 이렇게 마음이 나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아내나 남편이 없는 사람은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보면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된다. 그러니까 분산된 마음, 마음이 이렇게 분산되지 않고 이렇게 온전히 주를 섬기게 된다라는 이제 그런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겪게 되는 그런 환난, 핍박 속에서 가족을 지키려고 또 신앙을 포기하는 일도 생길 수도 있고, 또 그런 극한 상황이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가족에게 쏟을 그 에너지, 그 시간 <laughs> 이런 것들을 주님께 이제 온전히 쏟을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그게 더 좋았던 거죠. 물론 바울은 이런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다. 독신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다. 아, 그런 이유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아, 이제 그런 이유로 이제, 어, 이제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했죠. 또 오늘 본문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약혼한 남자, 약혼한 여자라면 결혼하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혹 독신의 은사가 있다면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약혼을 했는데 이미 약혼을 했어요. 어, 근데 바울의 이 편지를 받고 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어, 야, 바울은 결혼하지 않는 게 더 좋대. 야, 약혼 이거 깨버려. <laughs> 그런 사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약혼을 한 남녀라면 결혼하는 것이 좋다. 결혼하는 것 죄가 아니다. 결혼하는 것도 어, 좋다. 이제 그렇게 또 자신의 견해를 밝히죠. 어, 특이한 것이 있는데 이제 삼십구 절 이제 뒷부분 이제 후반부에 보면 어, 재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는 어, 추가적으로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무엇인가 하면 만약에 재혼이라면 그런 경우라면 교회 안에서 짝을 찾으라, 배우자를 찾으라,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믿는 배우자와 아, 결혼하는 것이 좋겠다. 특히 재혼이라면 말이죠. 어떤 뭐 배우자와 사별했거나 혹은 어떤 모종의 이유로 어, 첫 번째 결혼에 실패했더라도 재혼은 배우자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그 배우자와 관계가 더 견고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재혼은 실패하지 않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재혼이라면 믿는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그 신앙, 그, 그 결혼이 좀 더 견고해질 것이다 라는 그런 개인적인 견해를 밝혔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평생을 독신으로 지낸 그 바울의 일종의 결혼관을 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바울은 결혼 제도를 어, 자체를 부정하는 그런 극단적인 어떤 금욕주의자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어, 바울의 이런 주장들은 극단적인 금욕이 곧 거룩함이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영지주의자들을 반박하기 위해서 오늘 고린도전서 칠 장에 나오는 이런 개인적인 견해를 밝혔던 것이죠. 어, 그러면서 동시에 결혼이 절대적인 것도 아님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어, 재밌죠? 어, 바울이 결혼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오늘날 젊은이들이 비혼주의가 있지 않습니까? 나 결혼 안 해. 그 이유가 뭐, 뭐, 야, 뭐, 뭐 결혼하면 뭐 가족에 얽매이고 내가 누리고 싶은 거 못 누려 뭐 이런 사사로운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이제 뭐 결혼하지 않는 이유 중에 뭐 경제적인 이유를 들기도 하고, 뭐 내 개인적인 자유로운 삶을 위해서 이게 더 좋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 젊은이들도 있죠. 어, 그러나 바울이 결혼이 절대적인 것으로 그렇게 주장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결혼이라는 제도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도예요. 교회와 가정은 하나님께서 직접 만든 공동체 아닙니까? 그래서 참 어, 존귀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이 절대적인 것이다, 즉 것이 아니다라고 어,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결혼이 이 땅에서만 존재하는 제도이고 형식이지, 여러분 죽고 나서 저 천국에서 이 결혼이라는 제도는 그 천국에서도 어, 그렇게 계속 유지되는 그런 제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에서도 이미 그런 말씀을 어, 친히 하셨죠. 어, 결혼이라는 제도, 좋은 제도고 하나님 만드신 이 땅에서의 제도이지만 결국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을 사는 우리 인생들의, 인생들을 위한 제도 중에 하나다라는 그런 인식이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독신과 재혼과 결혼과 같은 그런 이 땅의 인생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문제들을 권면함에 있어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칠 장을 쭉 읽어왔지만 된다 안 된다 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원하는 대로 해라. 이것도 좋고 저것도 더 좋다라는 식의 그런 말을 했을 뿐입니다. 그럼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결혼을 했든 결혼을 하지 않았든 현재 내가 있는 이 상태에서 얼마나 더 주님께 집중하느냐, 얼마나 더 주님께 집중하느냐. 결혼이든 독신이든 재혼이든 내가 뭔가를 선택한다면 그 선택의 기준은 무엇인가? 내가 얼마나 더 주님께 집중하는 삶을 사는 데 도움이 되느냐. 그게 유일한 바울의 기준인 것 같아요. 칠 장을 쭉 이렇게 읽어보면 그런 분명한 한 가지의 기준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는 삶. 바울이 독신으로 지냈던 이유, 그리고 오늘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 독신이 좀 더 낫다, 낫겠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견해를 밝힌 이유를 우리는 알 것 같습니다. 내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속히 오리라는 그 예수님의 약속을 바울은 독신으로 그렇게 기다릴 만큼 주님의 약속을 신뢰했었고, 그리고 주님께만 집중했던 그런 인생을 살았던 분이 바로 바울의 인생입니다. 오늘 우리는 나는 어떤 모습과 어떤 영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주님께 집중하고 있나. 아주 결혼이라는 이 인생의 아주 큰 중요한 그런 문제를 앞에 놓고서도 바울이 고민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주님께 더 집중할 수 있지. 그 고민밖에 없었던 것이죠. 바울의 이런 마음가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나와 내 가족, 우리 자녀들 현재 있는 자리에서 주님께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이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